우리가 매일같이 마주하는 밥상, 쌀 한 톨에도 농부의 부지런한 노력과 그 정성이 담겨 있는데요. 지렁이가 땅을 갈고 개구리가 천적인 해충을 없애주는 그 논에서 친환경적인 쌀을 생산하는 현장이 있습니다. 국민에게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기 위해 모내기에서 마지막 포장까지의 현장 다녀왔습니다. 경기도 김포 간척지 논에서 벼 모내기가 한창입니다. 한국 4H본부는 김포시 통진중학교 학생과 학부모를 초청해 모내기를 하고 있습니다.
흙, 지렁이, 바람, 자연 등이 조화를 이루어져 만들어진 과정을 알았고 앞으로 학교 반찬에도 나오면 건강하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농약을 뿌리지 않고 자연을 도와 벼를 돌보는 어린 농부들은 묘를 정성 들여 심습니다. 효율적인 모내기 작업을 위해 직접 이앙기를 타고 과학영농을 체험합니다.
이앙기를 타보고 직접 운전까지 해보니까 이게 쌀이 진짜 정성을 들여서 만들어지는 것 같고 쌀밥 남기면 안 될 것 같아요.
김포 간척지에서 사용하는 순환농법은 논에서 생산된 벼의 부산물을 인근 축산농가의 사료로 사용하고 가축의 분뇨는 액상비료가 되어 다시 논에 뿌려져 거름이 됩니다.
이 정미기를 통해 가지고 완전한 백미가 만들어지는 거죠. 우리가 밥상에서 먹을 수 있는. 근데 이 백미를 다 드셔도 되는데 소비자한테 넘어가기 전에 저희가 또 한 번 걸르는 것이 있습니다. 저 그레이더라는 것을 통해 가지고 또 쌀애기를 한 번을 걸러내고 그 혹시 모를 백미에 들어있을 돌들이 혹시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또 석발기를 통과하게 됩니다. 이 석발기를 통과한 쌀이 그 다음은 저 색채 선별기를 통과하게 되는 것이죠.
정미기와 현미 가공기는 쌀겨를 벗겨 쌀눈이 살아있는 영양가 최고인 현미와 백미를 쏟아냅니다.
그지? 안 좋은 쌀들은 이렇게 다 걸러져서.
그러나 소비자의 입맛에 따라 7분도와 9분도도 생산합니다. 특히 소비자는 물론 학교와 기업 급식에 맞는 철저한 품질 과정을 거칩니다. 친환경 농산물 인증을 받고 우수관리 인증 농산물로 등록되고 농산물 이력 추적 관리 제도를 통해 국민이 믿고 신뢰할 수 있는 농산물을 공급하고 있습니다.